사업을 하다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궁여지책으로 직장을 가시는 거예요. 내가 금전적으로 힘이 있을 때는 사실 목소리가 크셔야 되고 내 고집이 세신 분이에요. 말을 그렇게 조근조근 부드럽게 하시는 분이 못 돼요. 평상시에 내가 배우자를 조금 무시하는 말이라든가 과격한 말들을 서슴없이 하셨던 대주다라는 거예요. 하필이면 선친의 상문이 나는 바람에 무너져 내리는 격이에요. 어, 그 아들조차도 내 편이 되지 못하고 특히 성격 차이의 싸움, 응? 경제적인 문제로의 싸움, 이런 것들이 더 부각되고 심해지면서 부부간에도 거리가 더 멀어진다. 오늘이 되냐 내일이 되냐, 어? 진짜 어, 일촉즉발이야. 가정이 깨지는 게. 야, 지나간 거는 덮고 앞으로 잘할게, 이거는 안 돼요. 이 년 안에는 별거가 됐든 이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가만히 있다가 마누라가 난 이제 너랑 못 살겠어 소리를 할 수 있어요.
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건.
그러니까 빠르게 지금부터 바꾸세요.